여러분, 혹시 요즘 생활에 직접 영향을 줄 중요한 변화들 잘 챙기고 계신가요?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돈, 복지, 건강, 투자, 교통, 안전까지 우리가 사는 일상과 아주 밀접한 제도들이 바뀝니다. 쉽고 천천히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예금 보호 한도가 바뀝니다. 기존에는 한 은행당 오천만 원까지만 원금과 이자를 보장해줬죠. 하지만 구월 일일부터는 일억 원까지 보호됩니다. 예를 들어 한 은행에 일억을 넣어두었다면 혹시 은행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 일억 원은 안전하게 지켜진다는 뜻입니다. 다만 일억을 넘는 돈은 다른 은행에 나누어 맡기셔야 각각 일억씩 보호됩니다. 엠엠에프나 펀드, 알피 같은 상품은 보호 대상이 아니니 주의하세요. 두 번째, 양육비 선지급 제도입니다. 한부모 가정에서 양육비를 받지 못할 경우 국가가 먼저 이십만 원씩 지급해줍니다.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 가정의 자녀에게 만 십팔 세까지 매달 지급되며 칠월 일일부터 시작됩니다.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신청 가능하며 양육비 미지급 증명 서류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헬스장, 수영장 이용료도 연말 정산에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 근로자가 신용카드로 이용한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공제받습니다. 단 강습비나 입회비는 제외됩니다. 네 번째, 대출 받으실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. 칠월부터는 스트레스 금리라는 기준이 도입되어 현재 금리의 일 점 오 퍼센트를 더해 심사합니다. 즉, 상환 능력을 더 엄격하게 본다는 뜻입니다. 특히 변동금리 대출은 이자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신중히 검토하셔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예술품, 저작권 등 조각 투자로 얻은 수익에도 세금이 부과됩니다. 이제는 배당소득으로 간주되어 환매 여부와 상관없이 수익이 발생하면 과세 대상입니다. 투자 전 반드시 세금 안내서를 확인하시고 궁금한 점은 백이십육 번 세무서에 문의하세요. 여섯 번째, 상장 기업의 정보 공개가 확대됩니다. 새로 상장하는 기업은 분기 또는 반기의 실적도 반드시 공개해야 합니다. 주식 투자하신다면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 디에이알티에서 이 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일곱 번째, 중소기업과 소기업의 기준이 완화됩니다. 중소기업은 매출 기준이 천오백억 원에서 천팔백억 원으로, 소기업은 백이십억 원에서 백사십억 원으로 올라갑니다. 그만큼 더 많은 기업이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여덟 번째, 전력망 확충 관련 특별법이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행됩니다. 삼백사십오 킬로볼트급 고압 송전망이 도입되며 해당 지역 주민에게는 토지 매수, 보상금, 재생에너지 사업 참여 기회 등 다양한 지원이 제공됩니다. 거주 지역 안내문이나 설명회 공고를 꼭 확인해 보세요. 아홉 번째, 전라남도 보성부터 목포 임성리까지 철도가 개통됩니다. 구월 삼십일부터 장흥, 강진, 해남, 영암을 잇는 노선으로 이동이 편리해지고 지역 관광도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. 열 번째, 모바일 신분증 발급이 더 쉬워졌습니다. 기존에는 정부 앱만 가능했지만 이제는 네이버, 토스, 국민은행, 카카오뱅크 앱 등에서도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을 발급할 수 있습니다. 실명 인증과 얼굴 촬영만으로 가능하며 법적 효력도 동일합니다. 분실 시엔 원격 삭제가 가능합니다. 열한 번째, 무동력 수상레저 기구도 음주 후 이용이 금지됩니다. 카약, 서프보드, 카누 같은 기구를 술을 마신 채 타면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십이월 이십일까지는 계도기간이며 이후에는 본격 단속이 시작됩니다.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우리의 돈, 건강, 교통, 복지 전반에 걸쳐 실질적인 제도 변화가 일어납니다. 나에게 해당되는 내용이 있는지 한 번쯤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과 가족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따뜻하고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인사드릴게요. 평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